연대 화이팅!
고대 화이팅!
화이팅!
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고려대학교가 진출했습니다. 축하드리고, 내가 보니까 결승전에 갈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이 되니까, 예, 제가 봐서는, 예, 옛날 친구들하고 학교 다닐 때 32년 전에 그 대학교 다닐 때 그 친구들이랑 같이 라운딩한 느낌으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, 뭐 승패를 떠나가지고 워낙에 고려대 선수들이 보니까 골프를 잘 치는 친구들이 막 온 것 같아요, 보니까.
아, 또 이렇게. 결승까지 가서 꼭 우승하십시오. 감사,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래서 결승전에 가기를 저희들이 응원을 하고, 향후에 이번 계기로 해가지고 좋은 인연 만들었으니까 앞으로 계속 그 인연 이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